맛있다. 엄마 흘렀어요.
괜찮아, 엄마 청소해줄게. 진공 청소랑 물 청소랑 한 번에 되니까 너무 편하다.
이게 좋은 거야?
이거 샤크 하이드로백 청소기야.
나도 해볼래요.
어떻게 한 거야? 괜찮아, 엄마 청소해줄게.
와, 깨끗해졌다.
깨끗해졌지? 셀프 클리닝 모드로 세척되니까 너무 편하다. 물탱크를 분리할 수 있어서 깨끗이 씻을 수 있어. 그래서 위생적이야.
샤크 하이드로백으로 우리 집 청소 끝!